그때 되면 잘 될 거다.
음,
크게 성공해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고, 네, 아무래도 잘못해서 말 그대로 쪽박 차는 경우도 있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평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화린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이직.
네.
요즘에는 하도 이제 직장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서 이직을 해야 하는 때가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것도 잘 알고 해야 한다?
아무래도 이직운이 없는데 이직을 한다.
음,
분명히 이전에 다녔던 직장에서보다 더 월급이 작아질 수도 있고, 더 힘든 일이 많을 수도 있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틀어질 수도 있어요.
어, 음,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직이나 직업을 바꾼다. 아무래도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서는 진행을 하시는 게 좋죠.
음,
저기 오셨던 고객님 중에 한 분은 본인이 생각했던 건 이 직업인데 저희 신령님은 아예 다른 직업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음,
손기술이 없는데 손기술을 쓰는 직업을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쪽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조금 다른 쪽으로 우회해서 종목만 조금 변경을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일을 하게 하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고요.
음, 음,
이분도 미리 여쭤보고 그리고서는 이제 진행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하시고 싶어 하셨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당장은 때가 아니고, 그때 말씀하셨던 건 한 2, 3년 후 지금 직장에 조금 더 있다가, 네, 있다가 그때 되면 잘 될 거다.
음. 아, 좀 더 있다가 가라고 하셨구나. 음,
그리고 어느 분야, 그분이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쪽을 하시고 싶어 하셨던 분이다 보니까 부동산에서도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죠, 그죠. 빌딩이냐, 주거냐, 많죠.
네, 아무래도 그분한테는 상가 쪽으로, 네, 부동산업, 네, 진행을 하실 때 그때 시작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아, 상가.
크게 성공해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고, 네, 아무래도 잘못해서 말 그대로 쪽박 차는 경우도 있죠.
네. 다음에도 한번 새로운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